네, 안녕하세요. 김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때 자이언트 통다리? 자이언트 통다리가 아닌데 뭐지? 자메이카 통다리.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 한 개 먹방 했었잖아요. 그때 두 개 먹방도 했었는데 오늘은 한 개 먹방 시리즈 그 도넛 한 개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그리고 제가 한 게 아니고요. 다른 유튜버 분들이 한 것입니다. 입술에 다 묻어요. 이거 제가 방금 밥을 먹고 후식으로 먹는 겁니다. 좀 잠시만요. 이게 딸기잼이 들어있어요. 와, 많아요. 딸기잼이. 네, 이거 이 도넛은 진짜 딸기잼이 진짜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이거 그 가루 있잖아요. 가루도 무슨 가루냐? 달달한 가루가 있어요. 아, 근데 좀 아쉬운 게 겉에는 딸기잼이 없어요. 가운데, 잠시만요. 겉에는 없고요. 이렇게 가운데만 있어요. 아닌가? 겉에도 있는데 제가 먹는 것 같아요. 다 발려져 있는데, 제발 이게 도넛이면 중간에만 딸기잼이 좀 있고 다 이렇게 또 이거 우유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. 상태 입술.
이게 가루가 묻을 수밖에 없어요. 음. <coughs> 목 맥혀. 아. 어, 목 맥. 자, 오늘은 여기구나. 오늘은 이렇게 한 개 먹방 끝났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곧 다가오는 어린이날 선물 많이 받으시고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!